이렇게 face off를 할 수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리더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새로운 맥오에스 모하비의 변화에 대해서 쉽게 전달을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아이폰, 아이패드에서 변화되는 iOS 십이에 대해서 쉽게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변화 포인트가 있는지 제가 차근차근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저와 함께 따라가면서 변화되는 iOS 십이를 만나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속도 측면이 빨라졌습니다. 우리가 자주 쓰는 주요 기능들에서 속도의 변화가 있는데요. 가장 많이 쓰는 카메라 기능, 카메라를 실행할 때 그 접근 속도가 더 빨라졌어요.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할까요? 네. 지우고 어떻게 빨라졌다고 느끼시나요? 물론 그 차이가 커 보이진 않을 수 있는데 아이폰 텐보다 하드웨어 스펙이 조금 떨어지는 그런 제품일수록 아마 카메라 성능 차이를 크게 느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이 성능의 변화는 제품이 과부하가 걸렸을 때 그 효과를 더 배가시켜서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많이 쓰는 기능 중에 하나인 키보드가 나오는 것도 속도가 개선이 되었어요. 우리가 검색창에서 검색을 할 때나 뭐 카카오톡 그리고 뭐 메모할 때 키보드를 많이 쓰잖아요. 확실히 더 부드러워진 사용 느낌을 느낄 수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기기가 과부하가 걸렸을 때 더 개선의 차이를 느낄 수 있다는 것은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애플은 지난 iOS 십일에서 에이알에 대한 가치를 받고 그 가능성에 대한 투자를 하면서 다양한 에이알 앱들을 만들어냈고 에이알 서비스로 산업 생태계를 많이 바꿔놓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iOS가 가장 큰 에이알 플랫폼이 되었는데요. 뭐 대표적으로 이케아도 이 에이알을 통해서 다양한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뭐 별자리라든지 그리고 게임이라든지 다양한 에이알 관련된 앱들이 있어서 정말 실감나는 현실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번 iOS 십이에서는 그런 분들이 더 정교해지고 이제는 혼자만 누릴 수 있는 에이알이 아닌 함께 누릴 수 있는 에이알의 변화를 보여줬고, 기존에는 이렇게 에이알 앱에서만 에이알을 활용할 수 있었다면은 이 iOS 십이에서는 뭐 사파리라든지 메일이라든지 아니면 아이메시지라든지 이런 쪽에서도 에이알 서비스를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개선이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쓰리디 렌더링도 좋아지고 픽사와 협력을 통해서 새로운 에이알 파일 포맷인 유에스디제트를 만들었는데요. 그 파일 포맷을 통해서 어떤 다양한 변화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에이알 앱을 하나 보여드릴 테니까요. 어떤 부드러움을 보여주겠는지 같이 확인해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앱 같은 경우는 공중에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원을 그리잖아요. 그러면은 보이시죠?
보통 우리가 그림을 그리거나 글자를 쓸 때는 바닥에 두고 그리는 방식이라면 이거는 보면은 각도를 트는 거에 따라서 그 위치가 저장이 되기 때문에 공중에 떠 있는 새로운 창의적인 그림 그리기가 가능해요. 그리고 애플은 이번에 에이알 서비스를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기본적인 측정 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측정 앱은 에이알을 통해서 길이를 잴 수 있는 그런 앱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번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을 하면요, 이제 공간 인식을 시켜주고요. 이 피규어의 사이즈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을 찍고 쭉 내리면은 피규어가 팔 센티미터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걸 누르면은 팔 센티미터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줄자 방식이 아닌 이렇게 사각형 부분을 비추면은 사각형의 사이즈를 측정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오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이 부분을 누르면은 오 센티미터라는 게 크게 볼 수 있고요. 아마 이렇게 네, 오 센티미터 곱하기 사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폰을 이용해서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에이알 서비스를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이알 게임 같은 경우는 기존에는 혼자 게임을 했어야 되는데요. iOS 십이에서는 이런 에이알 게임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 같은 공간을 공유하면서 예를 들어서 뭐 탁구 게임도 할 수 있을 것이고요. 뭐 테니스 게임도 나중에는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런 대전을 할 수 있는 게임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창의적인 그런 서비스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그 외에도 에이알 서비스들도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매력적인 에이알 서비스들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iOS 십이에서는 사진 앱에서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사진 앱을 선택을 하면요, 사진, For You, 앨범, 검색 이렇게 메뉴가 구분되어 있는데요. For You 같은 경우는 제한을 해주는 기능이에요. 여기 보면은 공유 제한이라고 나와 있죠. 이 사진들을 분석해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인물들에게 사진을 공유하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얼굴에 있는 제 아이들 얼굴을 인식해서 지금 스물아홉 개의 사진이 있다고 알려주는 거고요. 만약 우리가 여행을 갔을 때 친구들이 여행을 갔을 때 뭐 다섯 명, 여섯 명 사진을 찍을 때도 있잖아요. 그 친구들의 연락처가 다 등록이 돼 있으면은 그 친구들에게 다 공유를 할 수 있도록 제한을 해줍니다. 그만큼 사진 앱이 더 똑똑해지고 더 편해진 그런 사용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추억, 뭐 추천 사진, 공유 앨범 활동 여러 가지들이 보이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만약에 사진이 어둡게 찍혔다 했을 경우에는 좀 사진을 어떤 방식으로 보정을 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제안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앞으로 다양한 그런 제안들을 이 사진 앱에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사진들을 다양하게 활용해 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또 검색에서도 다양한 변화를 느낄 수 있는데요. 검색 보면은 아까 봤죠? 얼굴을 인식하는 것도 지원을 하지만 보면은 카테고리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식, 자동차, 동물, 해변, 항공기, 스포츠, 스포츠카. 그러니까 제 앨범에 있는 것들 알아서 파악을 해가지고 구분을 해주는 거예요. 음식 같은 경우는 지금 음식 사진들이 쭉 나와 있죠. 이런 것들이 어디에 있고 또 위에 보면은 어디에서 찍은 음식 사진인지도 다 나오고 있어요. 바르셀로나에서는 바르셀로나 이런 음식 사진을 내가 찍었구나 이렇게 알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select을 할 수 있고요. 자동차 사진도 제가 여러 가지 자동차 사진을 찍은 거, 그리고 날짜, 예, 그런 걸로 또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항공기 사진, 제가 한, 비행기를 탔을 때 찍었던 사진들을 이렇게 한눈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것뿐만이 아니라 검색을 통해서도 찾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뉴욕에 갔었다. 뉴욕에 있는 사진을 찾고 싶다. 예전에는 쭉 찾아야 되잖아요. 이제는 제가 기록을 안 했지만 뉴만 쳐도 이렇게 뉴욕에서 찍은 사진들을 쭉 확인해 볼 수 있어요. 보시면은 백십구 장의 사진들이 이렇게 모아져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암스테르담을 제가 갔다 왔는데 암스테르담 하면 암스테르담 나오죠. 암스테르담 찍은 사진들을 이렇게 찾아주기 때문에 정말 편하게 검색을 하고 찾을 수 있다는 게 이번 iOS 십이의 변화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리 기능에서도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보시면 시리 제안이라고 되어 있죠. 제가 전화하는데 전화를 안 받았을 때 여기로 전화를 걸라고 이렇게 제안을 해주는 겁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기존에는 시리를 불러서 여러 가지 음성 명령어를 수행을 해서 다양한 그런 피드백을 받는, 아니면은 어떤 기능을 실행하는 그런 역할을 했었는데요. 시리가 자체적으로 이 사람의 생활 패턴을 분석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제안을 해줘요. 그래서 이렇게 전화가 왔는데 이 사람한테 이제 전화를 줘야 될 거 아니에요. 부재중 전화가 왔으니까 그런 제안을 해주기도 하고, 또는 이제 약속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 하면은 빨리 뭐 준비하라, 아니면 그쪽에다 전화를 줘라, 뭐 메시지를 줘라, 이런 식의 피드백을 주는 제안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한층 진화된 시리 서비스를 만나볼 수 있고요. 또 시리에서 아주 재밌는 변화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메뉴에 가시면은 시리 및 검색에 가면요, 나의 단축어라고 있어요.
나의 단축어. 왜냐면은 기존의 시리로 우리가 여러 가지 음성 명령을 했을 때 시리가 못 알아듣는 그런 서비스들이 많아요. 왜냐면은 겹치는 그런 언어들이 너무나 많거든요. 그래서 자신만의 언어를 단축어를 지정을 할 수 있어요. 이거를 뭐 삼백여 개 이상으로 단축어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하나 지정을 해놨어요. 이 오로라 매직이라고 제가 주로 쓰는 그 홈 기능에 있는 램프인데요. 제가 반짝반짝이라고 단축어를 지정을 했기 때문에 이거를 실행을 하면은 그 기능이 자동으로 실행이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반짝반짝 이렇게 하면은
완료했습니다.
그쵸, 켜졌다고 완료가 됐다고 하죠. 이런 식으로 컨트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자신만의 쓰는 그런 뭐 앱이라든지 여러 가지 아이폰, 아이패드와 연결되는 그런 다른 디바이스와의 연결을 이런 식으로 컨트롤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고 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자유롭게 지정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원하는 앱과 연동도 가능해서 내가 배고프다 하면은 예를 들어서 배달의 민족을 연동을 시켜놓으면은 그 안에서 찾아줄 수 있는 그런 서비스로도 다양한 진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국내 서비스에서 그런 게 매칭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 개발하는 앱들은 대부분 이런 시리의 제한 기능을 포함하고 또 시리의 단축어까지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활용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내장 앱에도 다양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음성 메모 디자인도 변경이 되었죠. 보시면은 이렇게 누르면은 바로 음성 메모가 되는데요. 올려보면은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유엑스 변화가 되었고 이런 좀 감각적인 디자인을 보여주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녹음된 음성은 아이클라우드에 저장이 되기 때문에 다양한 디바이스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식의 디자인도 달라졌습니다. 밑에 보면은 관련된 주식에 대한 정보들이 이렇게 뉴스로 나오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애플 주식을 볼까요? 애플의 주식 현황이에요. 여기에 보면 아래쪽에 보면은 애플 주식과 관련된 뉴스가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매칭된 그런 정보들을 빠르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서 부분도 이름이 애플 북스로 변경이 되었고요. 보시면은 다양한 책들을 여기 안에 담아가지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애플 북스에 가면은 애플 관련 또 설명서들이 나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애플 기기를 좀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애플 북스를 통해서 많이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관하면은 저장된 책들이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북스토어 가면은 다양한 책들을 구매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국내 책들이 많이 보급이 되지는 않았는데 이런 부분들이 개선이 된다면은 더욱 많은 분들이 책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매력적인 변화인 스크린 타임 기능입니다. 보시면 스크린 타임이라고 있죠?
설정에 가면 나오는데요. 보면은 이거는 제가 사용하는 스마트폰의 사용 형태를 보여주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보시면은 제가 두 시간 십구 분 동안 스마트폰을 사용했다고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를 클릭하면은 어떻게 뭐 도서 및 참고, 엔터테인먼트, 창의력 이런 여러 가지 카테고리를 통해서 어떤 사용 패턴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지난 칠 일 누르면 칠 일 동안 어떻게 핸드폰이 사용되는지 보여주는데 최근에 제가 활성화됐기 때문에 그전 기록은 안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어떤 앱을 많이 사용했는지 이런 현황들이 잘 나오고 있죠. 그리고 화면을 깨우기를 얼마나 했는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총 화면 깨우기가 열여덟 번이 있네요. 그리고 알림은 스물여섯 개가 왔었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알림 정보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스마트폰 사용 패턴을 조금 더 세밀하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시간 제한이라고 있어요. 이 시간 제한은 뭐냐면은 자기가 지정을 해서 스마트폰의 사용 시간 제한을 걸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에스엔에스에 너무 중독되어 있으면은 생활이 무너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게 제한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소셜 네트워킹, 게임, 엔터테인먼트, 창의력 이런 관련된 앱들을 지정을 해서 사용 시간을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운타임. 다운타임은 화면 사용을 중단하는 시간을 설정하는 거예요. 그 시간대는 사용자가 허용한 앱이나 전화만 사용할 수 있게 시작 시간과 종료를 하면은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앱 시간 제한은 아까, 아까 보여드린 거고요. 그리고 항상 허용할 수 있는 앱, 앱 시간을 제한을 했더라도 이 앱들은 꼭 사용하겠다는 걸 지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컨텐츠 및 개인정보 보호 제한이라고 해서 이런 부분들을 다 차단하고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크린 타임에서 정말 좋은 게 가족에 대한 스크린 타임 설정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요즘 스마트폰 사용 때문에 걱정하는 부모들이 진짜 많잖아요. 애들이 스마트폰을 잡으면은 시간 가는지 모르고 게임을 하거나 여러 가지 유튜브를 본다거나 이런 시, 이러면서 하루 종일 시간을 보낼 때가 있어요. 그러면 되게 걱정이 돼요. 스마트폰을 안 사줄 수는 없는데 그렇다고 또 애를 믿고 줄 수가 없어요. 사실 어른도 스마트폰에 빠지면은 하루 종일 스마트폰 갖고 있는데 애가 어떻게 그걸 통제가 가능하겠습니까? 그래서 애플은 그런 것들을 컨트롤 할 수 있게 이 가족을 위한 스크린 타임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자녀 계정 생성하기가 있죠. 자녀들에게 아이폰을 사주고 여기서 컨트롤 하면요, 아이에게 게임 시간 예를 들어서 한 시간을 제한을 걸 수가 있고 유튜브 제한 시간도 걸 수 있으면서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애가 그 게임 시간이 완료가 돼서 이제 꺼지려고 하면 알림이 나오고요. 부모에게 요청할 수 있는 그런 푸시도 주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시간을 더 요청할 수 있는 거죠. 조금만 더 하게 해주세요. 그럼 부모가 보고 그렇게 허락을 할 수도 있고요. 만약에 거기서 거절을 하면요, 다시는 아이가 요청을 할 수 없게가 됩니다. 그런 식으로 스마트폰을 조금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애플이 가이드를 주고 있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아마 아이들에게 스마트폰을 사준다면은 이런 아이폰을 사주는 게 꽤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물론 아이들은 어쩌면 싫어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알림 부분에서도 개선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내리면 알림을 볼 수 있잖아요. 예전에는 알림 항목 하나하나가 계속 와가지고 누적이 돼 있어가지고 보기가 좀 불편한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같은 곳에서 오는 알림들은 하나로 모아주기 때문에 더 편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 페이스북에서 알림이 온 것들을 보면은 선택을 하면은 이렇게 총 네 가지의 메시지를 하나로 이렇게 모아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쇼핑몰 같이 알림들이 계속 와서 불편한 것들이 있잖아요. 이 안에서 알림을 안 받게 설정도 가능합니다. 선택을 하고 꾹 누르면요, 여기 옆에 점점점 나오죠. 요거를 딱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끄기 아니면 조용히 전달을 선택을 해가지고 그 알림을 안 받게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방해금지 모드에서도 개선된 부분이 있는데요. 보면은 이 이제 달 모양이 방해금지예요. 꾹 누르면요, 이렇게 메뉴 선택 메뉴가 나와요. 한 시간 동안 방해금지 모드를 할 거다. 아니면 오늘 저녁까지 할 거다. 위 위치를 떠날 때까지 할 거다. 이런 식으로 방해금지 모드를 선택할 수 있고요. 시간 지정을 통해서 원하는 시간을 지정해 놓고 방해금지 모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도 많이 보여드렸는데요. 애니모티콘의 변화도 생겼습니다. 메시지를 누르면은 애니모티콘을 보낼 수 있는 이런 원숭이 표시가 있죠. 요걸 선택하면은 다양한 애니모티콘을 만날 수 있는데요. 보면은 요번에 이런 티라노사우루스 공룡도 있고요. 유령도 생겼고요. 그리고 코알라, 그리고 호랑이가 생겨가지고 네 가지 캐릭터가 추가되었기 때문에 더 귀여운 의사 표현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변화된 포인트 중에 하나가 혀를 인식한다는 거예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혀를 인식하기 때문에 조금 더, 더 재밌는 감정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도 생겼고 또 미모지라는 기능도 생겼죠. 제가 지금 미모지를 만들어 놨는데 보면 여기 선택을 하면은 새로운 미모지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신만의 캐릭터를 표현하는 건데요. 피부색부터 그리고 주근깨 표시, 그리고 헤어스타일, 그리고 뭐 얼굴형, 나이, 턱선, 그리고 눈, 눈 안에 눈동자 색상도 아주 디테일하게 다 조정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속눈썹, 그리고 눈썹의 모양, 그리고 코밑 입술에 대한 모양부터 그리고 색상 이런 것까지 다 조정이 가능하고요. 귀, 그리고 귀걸이, 그리고 수염, 여성에도 이렇게 수염을 붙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안경, 프레임의 색상도 아주 자유롭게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모자도 아주 재미있게 선택을 해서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대충 만든 건데 이렇게 만들어서 활용을 할 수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구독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활용을 해서 녹화를 해서 보내는 거예요. 메시지를 보낼 때 아주 재미있는 대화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옆에 카메라 기능이 있죠. 카메라 기능을 선택을 하잖아요. 옆에 보면 별 모양의 버튼이 생겼습니다. 이걸 선택을 하면은 셀카 모드로 바뀌고 자신의 얼굴에 애니모티콘이나 미모지를 합성해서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가 있게 지원을 합니다. 어떻게 되는지는 다른 장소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별 모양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셀카 모드가 나오는데요. 이 밑에 애니모지를 선택하면은 제가 아까 만든 것을 이렇게 얼굴에 나오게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이런 것도 되고요. <laughs> 이렇게 face off를 할 수 있는 거죠. 아주 재밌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고요. 이 안에서 사진을 찍거나 다양한 액션을 취해서 보낼 수도 있습니다. 자, 밑에 사진 찍는 버튼이 있죠. 이렇게 해서 보면은 아래쪽에 보면 편집도 있고 마크업도 있어요. 마크업에다가 찍어 하면은 이 안에서 뭐 다양한 이런 메시지 같은 걸 적어서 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애니모지나 미모지가 나와 있는 상황에서도 다른 것들을 또 합성해서 같이 보낼 수가 있어요. 캐릭터를 하면은 이렇게 캐릭터가 들어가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이런 식으로 다양한 것들을 같이 넣어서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능은 메시지뿐만 아니라 페이스타임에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페이스타임에서 어떻게 대화를 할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누구야? 넌 누구야?
자, 보시면은 밑에 애니모지에서 아이콘을 선택하니까 제 얼굴을 다른 걸로 합성을 시킬 수가 있어요. 어떻게 나오나요? 이런 식으로 대화를 나눌 수가 있는 거죠. 이거는 그룹 대화도 가능하기 때문에 다 재미있는 대화들을 할 수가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 기능입니다. 지금까지 아이폰, 아이패드에서 변화될 iOS 십이에 대해서 확인해 봤습니다. 정말 매력적인 변화를 보여줬는데요. 이런 변화들을 통해서 아이폰, 아이패드의 인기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도 올 가을에 정식 업데이트가 되면 새로운 아이폰, 아이패드를 만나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리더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